이짜. 어, 가슴이 너무 아프다. 나 복싱하다가 여, 여기를 마, 가슴을 맞았는데 가슴에도 뼈가 있잖아요. 이렇게 갈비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뼈가 조금 금이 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드네. 몸이 약하긴 한가 봐 내가.
옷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옷방에 들어갈 때 은은하게 응가 냄새가 난다면 그건 도담이가 쳇바퀴를 돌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도 은은하게 응가 냄새가 나는 걸로 보아 도담이가 열심히 쳇바퀴를 돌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쳇바퀴 돌리고 있었어요. 도담아, 너가 쳇바퀴를 돌리면은 똥냄새가 난다? 알아? 이 방에서 <laughs> 똥냄새가 나. 도담씨. 어? 녹변?
녹변을 치우기 위해 물티슈를 챙깁니다.
어, 녹변이면 안 좋은 건데 고슴도치는? 잠시만요.
변을 으깨서 얼마나 초록색인지 살펴봅니다. 고슴도치에게 있어서 녹변은 꽤나 심각한 문제입니다. 보통 스트레스나 온도, 습도, 주변 소음 등 많은 문제로 녹변을 싸기도 하고 아파도 녹변을 싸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녹변을 싼다면 꾸준히 잘 지켜봐야 합니다.
색깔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비벼서 어? 이거 너무 녹변인데? 뭐 최근에 얘 뭐 만진 적도 없는데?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는 삶을 살고 있을 것만 같았던 도담씨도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나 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만지는 거 싫어하냐? 그런 애는 아니거든요. 고슴도치다운 특성이 조금 생긴 것 뿐이지. 봐봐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도 좋아하고 만지면은 크게 거절도 안 하거든요 얘가. 최근에 그 발톱 깎아서 그러니? 발톱 되게 오래됐는데? 너 뭐가 스트레스야?
요즘 사람들도 스트레스 때문에 정신의학과의 방문자가 많아졌다고 하는데 동물들도 나중에는 외상이나 내상뿐만 아니라 정신까지도 치료를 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좋겠습니다. 난 안 가더라도 내 새끼는 보내야죠.
아니, 이 정도 색깔의 녹변은 말이 안 되는 건데? 왜 그러지? 어? 엥?
도담이도 뭔가 본인의 응가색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물어뜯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과거에는 완전히 자라지도 않았던 이빨을 제대로 보여주며 지 똥 닦은 휴지를 소유하려고 합니다.
맛있어?
이 녀석도 꽤나 쓸데없는 거에 욕심을 갖는 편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똥기저귀를 갈아주면 그렇게 그 갈은 기저귀를 한번 만지게 해줘야지 울지 않았다고 합니다. 도담이도 역시 아빠를 닮았습니다. 그래도 전 다행히도 똥기저귀를 입으로 물진 않았답니다. 사람에겐 손이 있잖아요. 제가 물티슈를 뺏어가니 그대로 넓은 공간으로 가 안팅을 시도합니다. 이 녀석이 이제는 좀 컸으니 안팅을 꽤나 잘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기 때는 받쳐주는 힘이 없어서 그랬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이 녀석 안팅의 습관이었나 봅니다. 이번에는 안팅을 할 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저 공간에 몸을 끼우고 시도합니다.
왜? 굳이? <laughs> 왜, 왜 저기서?
그래도 아직 도담이는 꽤나 작은 편이고 과거 소닉이보다 영 점 오 배 정도입니다.
너 이제 압력밥솥 소리도 내는구나.
한 육 개월 정도가 되면 고슴도치는 성체라고 부르는데 얼른 성체가 되어서 건강하게 쭉쭉 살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 손을 좋아한다? 이게 아니고 사람 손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네. 좋아하는 개념까진 아니네요.
그래도 손을 무서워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도담이가 사료를 씹을 때 턱으로 저의 손가락과 캐스터네츠를 칠 수도 있습니다. 도담이의 턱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귀엽습니다. 촉감이 귀엽다는 건 도담이의 턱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다른 똥의 색깔도 초록색이다? 그럼 조금 문제가 있는.
혹시라도 제가 화면에 대뜸 도담이의 다른 똥을 보여줄 거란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안심하세요. 도담이 똥은 저만 보겠습니다.
굳이 안 보여드릴게요. 다른 똥은 그냥 정직한 똥이네요. 너무나 정직한 똥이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없고, 일단은 방금 녹변을 봤으니까 하루 이틀 더 지켜보고, 그럼에도 조금 녹변이 나온다면은 고슴도치는 안 좋은 거거든요. 저 패드도 지금 이 일 전에 갈아준 건데 똥들이 녹변이 하나도 없어요. 딱 처음으로 도담이가 녹변을 쌌는데 뭐, 뭐 왜 그랬어? 도담아.
도담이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겁니다. 쿠키 영상.
mealworm을 잘 먹진 않네 얘는. 에휴, 무슨 삶에 스트레스가 있길래 녹변을 싸니. 야, 뭐하냐? 나가라잉. mealworm 여기다 두고 갈게. 내킬 때 먹어. 도담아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laughs> 아, 유튜브가 어렵다.